좋아요 부탁드려요. 승자의 자세로 살자. 확신 없이는 이룰 수 없다. 가능성은 결코 무한하지 않다. 히터가 없으면 내가 히터다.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하기 위해 행동하자. 상상력 없는 사람은 재능 없는 사람이다. 내면의 도전자로 살자. 한 발짝 더 나아가자. 실패하지 않는 것보다 그 실패에서 배우는 것이 더 중요하다. 당신에게 무엇이 가장 중요한가? 시선을 제대로 맞추자. 커서 어차피 하루는 혼자 죽는다. 지금 이 순간을 최선으로 살자. 너무 낙천적이지도 않고 너무 비관적이지도 않게 사자. 사람들은 당신이 얼마나 신경 쓰는지 보다 얼마나 능력 있는지가 중요하다. 이뤄낼 수 없는 꿈은 없다. 등잔 밑이 어둡다고 깜빡일 필요 없다. 결과에 집착하지 말고 과정에 충실하라. 능력이 크리 떨어진다는 것이 아니라 시도조차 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넘어진 자가 기뻐하는 날이 온다. 이래서 배울 것이 많으면 많을수록 자신감이 생긴다. 산이 큰 만큼 길이 멀고 강이 깊은 만큼 흐름이 느리다. 중요한 것은 현재와 미래이다. 솜으로 쌓인 곳은 불모지일 뿐이다. 사소한 것을 위해 고민하지 말자. 수많은 선택 중에 유일한 선택이 된다면 그것은 내게 맞는 선택이다. 정처 없이 한숨 돌리듯 일을 하지 말자. 사람들의 조언은 항상 들어라. 인생은 개처럼 살면 될 만큼 짧지 않다. 사람을 비난하기보단 단순히 그들을 인식하자. 노력 없인 얻을 수 있는 것은 없다. 일을 할 때 항상 순조롭지 않다. 가장 강력한 마법은 자신감이다. 완벽하게 준비된 것이 없다. 도전을 강요할 때보다 강요하지 않았을 때 더 잘한다. 계단을 한 번에 오를 수 없어도 한 칸씩 올라가면 된다. 다른 사람들이 하는 것에 대해 너무 신경 쓰지 마라. 모든 출발점은 끝나는 시점에서 나타나지만 시작을 미루면 당신은 그저 제자리 걸음을 할 뿐이다. 세상은 용기 있는 이들의 것이다. 당신은 지금 당장 변화할 수 있다.